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덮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태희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율법을 모르고 범죄한 사람은 율법과 상관없이 망할 것이요, 율법을 알고 범죄한 사람은 율법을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율법을 실천하는 사람이라야 의롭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가지지 않은 이방 사람이 사람의 본성을 따라 율법이 명하는 바를 행하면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기 자신이 자기에게 율법입니다. 그런 사람은 율법이 요구하는 일이 자기의 마음에 적혀 있음을 드러내 보입니다. 그들의 양심도 이 사실을 증언합니다. 그들의 생각이 서로 고발하기도 하고 변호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내가 전하는 복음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사람들이 감추고 있는 비밀들을 심판하실 그날에 드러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성경의 선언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는 것이지 율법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구원의 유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랑을 하게 되어졌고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특별히 자신들만 선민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보니까 14절, 15절에서 이방인들도 율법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그들이 양심이 율법과 같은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율법만큼 정확하고 확실하진 않지만 사람들에게는 그 양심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감각이 자연스럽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로마서 1장 19절 20절에서도 잠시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만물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다 새겨놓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을 보면서 정말 이 모든 만물들은 어떤 신의 힘에 의하지 않으면 이렇게 움직여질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고 결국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양심이 사람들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거나 혹은 신앙생활 하면서 개인적으로 제게 질문을 하는 그런 기회가 생겼을 때 많은 분들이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장군 같은 그러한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은근한 기대가 바로 그 질문 속에 있는 것이지요. 물론 그때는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았던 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훌륭한 분들이 구원을 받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참 마음이 불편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런 질문에 대하여 대답을 하기를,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게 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었다, 안 믿었다 이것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혹은 하나님을 인정했는지 인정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역사적인 기록을 통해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물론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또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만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 답이 시원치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즘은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신문에서 그러한 기사들이 종종 나기도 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슈퍼맨이라고 하는 만화 영화를 보고 보자기를 목에 두르고 나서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그 아이가 다치거나 심지어 죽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기사를 우리가 간혹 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요, 참으로 순진한 마음에 그렇게 보자기를 목에 두르고 슈퍼맨처럼 날아보겠다라고 그렇게 뛰어내렸는데요. 그 아이에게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냥 순진하다라고 하는 것밖에는 아무런 죄가 없지요. 우리는 사실 그렇게 중력의 법칙을 따라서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원리를 알지 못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그 아이는 떨어져도 그냥 다치지 않도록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중력의 법칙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은요, 예외됨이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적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중에도 살펴보겠지만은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선언을 하고 있지요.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뀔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로마서를 보면은요, 유대인과 헬라인 혹은 그리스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나옵니다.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둘째는 헬라인에게로다. 이런 표현이 이렇게 종종 등장을 하는데요. 이것은 유대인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을 이렇게 표현할 때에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요, 자신들은 선민이라고 하는 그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 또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자부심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민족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유대인들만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반면 이방인들은 이 율법을 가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사실 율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충분히 유익한 내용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은 마치 거울과 같습니다. 거울을 보는 이유가 무엇이죠? 내가 얼마나 더러운가 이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거울을 보는 것이죠. 근데 거울을 딱 보고 나서 이 거울을 닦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신의 몸을 닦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유대인들에게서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거울을 자랑했습니다. 내 거울은 이 프레임이 참 고급 재질로 만들어졌어 라든지, 이 거울은 정말 깨끗해 라든지, 이러한 것으로 이 거울 자체를 그들이 자랑을 했다는 것이죠. 거울의 원래 기능은 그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깨끗이 씻을 때에 의미가 있는 것인데, 자기 자신을 볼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이 거울 자체만 자랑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큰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았으면 자기 자신이 얼마나 더러운지를 확인하고 자기 자신을 깨끗이 씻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자기 스스로 아, 나는 더럽다 라고 생각하는 것으로만 끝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비누를 가지고 씻든지 아니면 더 좋은 세정제를 통하여서 자신의 몸을 물로 씻어야 하는 것이죠. 자기가 스스로 생각한다고 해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은 바로 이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더럽다라고 인식이 되었을 때에 자동적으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덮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자신의 양심에 아, 이것은 아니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되어졌을 때에 바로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는, 자신의 능력으로는 의롭게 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깨끗이 씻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의 의롭다함과 또 우리의 의롭지 못함의 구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율법을 가졌느냐, 가지지 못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고급스러운 양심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을 따라서 구원이, 그 의로움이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어두움의 세상입니다. 이 어두움 속에서 자기 자신을 아무리 거울이 있다 할지라도, 율법이 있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우면 이 거울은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다가올 때에 주변이 환하다 보니까 이 거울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더러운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참으로 더러운 존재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과 함께 늘 동행하고 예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이 계속해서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죄의 문제에서 해결되어질 뿐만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 수 있고요. 또 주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은혜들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만큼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느냐, 얼마만큼 교회를 열심히 다녔느냐, 이러한 것이 자랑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우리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예수님을 닮아 있느냐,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랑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닮은 삶의 모습을 온전히 드러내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선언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가졌다는 둥, 내가 어떠한 행동을 했다는 둥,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인가를 드러내면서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드러내려고 했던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모든 그러한 자랑거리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깨닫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고 주님 안에서만 우리가 새로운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졌음을 다시금 믿음으로 선포하오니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놀라운 뜻을 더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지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깨닫고 주님, 우리의 삶이 빛된 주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어서 이 땅 가운데 참으로 사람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확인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빛의 자녀로서 우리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더 사모하면서 주님과 늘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성품이 아름답게 드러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풍성함을 누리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더럽다 하더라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모두는 깨끗함을 받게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고요. 이제 그 빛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희생과 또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서 오늘도 보여주면서 이 땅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을 베풀어주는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가 삶으로 보여주고 또 드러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